이천십구 년 유월 십일일부터 이십구일까지 꼭 가보고 싶었던 북유럽, 러시아 상트페테르부르크, 핀란드 헬싱키, 스웨덴 스톡홀름, 그리고 발틱 삼국 에스토니아 탈린, 라트비아 리가, 리투아니아 빌뉴스 등 육 개국을 관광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그 중에 먼저 러시아 상트페테르부르크, 핀란드 헬싱키, 스웨덴 스톡홀름 삼 개국을 먼저 소개하기로 했습니다. 일생에 한 번쯤은 가보고 싶은 북유럽, 이번 기회에 달성할 수 있었다. 러시아 상트페테르부르크, 핀란드 헬싱키. 여기 이곳은 러시아 상트페테르부르크, 모스크바 전에 옛 수도로서 문화 유적이 많은 곳으로 에르미타르 박물관은 옛 겨울 궁전으로 화려한 내부 장식은 눈을 황홀하게 한다. 그리고 많은 유물과 그림을 보기 위해 수많은 관광객이 몰려드는 곳이다. 유유히 흐르는 맑은 네바강, 그 위에 관광객을 실은 유람선이 미끄러지듯 서서히 움직인다. 주위의 풍경과 어우러져 시원함을 느낀다.
양파를 까서 얹어놓은 듯한 이 성당의 탑은 아름다우며 성당 전체가 예술품이 아닐 수 없다. 그 위에 여러 성당이 있다. 성당 전망대에서 올라서서 내려다보니 그 풍경이 정말 아름답다. 이곳 헬싱키는 잘 알려진 도시로 선진국답게 거리에 활력이 넘친다. 넓은 광장에 포장마차가 삥 둘러싸인 가운데 조리하느라 연기가 피어오르는 속에서 서서 음식을 먹으며 즐기는 모습이 낭만적이다. 한 건물의 높이는 오, 육 층, 높지는 않지만 건물 전체 크기는 대단하다. 상가 말고도 주거지도 이러하니 이게 옛날 아파트인가 보다.
이곳은 바위를 파내고 깎고 다듬어서 만든 특이한 성당으로 많은 관광객이 찾는 곳이다. 스톡홀름 대표적인 시청사, 겉으로 보기엔 성당 같은데 시청사라 한다. 시청사 전망대에서 본 시내가 한눈에 들어온다. 주위 환경이 조화롭고 아름답다.
스웨덴 스톡홀름. 많이 알려진 선진국답게 생기가 넘치고 시내가 활기차 보인다. 우리나라와 달리 규모가 큰 건물은 즐비한데 개인주택은 볼 수가 없는 것이 특징인 것 같다. 카우피 광장. 사람들이 붐빈다. 노상에서 피아노 연주를 하고 거리 화가가 그림을 그린다. 그 모습이 낭만적이다.